전파 무기 사용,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건강에 미치는 충격적 영향은? 전파 무기의 장기적 사용이 초래할 건강 문제. 전파 무기와 관련된 건강 문제는 지금 우리의 일상에서 점점 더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기술이 인간의 삶과 직결된다는 점에서 우리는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파 무기가 개인의 건강에 미치는 잠재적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요? 전파 무기는 전자기파를 이용해 인체에 특정한 신호를 전달하거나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는 기술입니다. 이 장치는 피해자의 뇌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속적인 사용은 심각한 신체적 심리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미치는 영향. 1. 정신적 스트레스. 전파 무기가 지속적으로 사용되면 피해자는 일상적인 스트레스를 넘어선 극도의 불안과 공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만성 불안장애 및 우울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2. 신체적 증상. 두통, 피로감, 불면증과 같은 신체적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전자기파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경우 탈모, 피부염, 심지어 면역력 저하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3. 자유의지의 상실. 이러한 기술의 위험성은 단순히 신체적 증상을 넘어서 자유의지를 상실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합니다. 피해자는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전파 무기의 심각한 후유증을 의미합니다. 조직 스토킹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괴롭힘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주변에서 누군가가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모습은 자주 목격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의 가해자는 남녀노소 그리고 국적을 불문하고 존재하며 이들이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는 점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소음 속에 불쾌한 말이 섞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는 더욱 빈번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